관세음보살. 예, 먼저 제가 만든 한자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주부가괴라, 기둥이 썩으면 집이 내려앉는다. 예, 자막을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기둥이 썩으면 집이 내려앉습니다. 예, 우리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기둥은 어떤 것을 기둥이라 하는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치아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망가진 치아는 회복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부처님의 치아 관리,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빨이 좋지 않습니다. 사전에 보니 이빨은 동물에게 쓰는 말이고 사람은 치아라고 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제가 이빨이라고 한 것은 자기 이도 관리하지 못하는 동물과 뭐 다를 게 있나 하는 자책 때문입니다. 제가 가끔씩 여담 삼아 말씀드리는 고양이 있지 않습니까? 한때는 새끼 고양이 노는 모습을 동영상에 올리기도 했는데 싫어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다 내렸습니다. 아무튼 우리 무일선원에는 지금 여러 마리 고양이가 있는데 애초에는 야생 고양이 두 마리와 인연이 있었습니다. 두 놈이 완전 판박이인지라 애초에 목에 각기 다른 염주로 표시를 해두지 않았으면 구별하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두 마리가 다 순놈이고 똑같은 황색인데 성격이 전혀 달랐습니다. 용감이란 놈은 아주 외향적이라 활달하고 늘 야옹야옹하며 입을 놀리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인사성도 발랐습니다. 그런데 새침이란 놈은 아주 내성적이라 움직임이 적고 말도 거의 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뭘 줘도 인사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두 놈의 공통점은 한 배에서 나서 덩치도 비슷하고 먹는 양도 비슷하고 늘 한 공간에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새치미가 입병이 났습니다. 동물병원에서는 충치에 치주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을 한 달 이상 먹였는데도 잘 낫질 않고 피 섞인 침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아예 입원을 시키고 오라고 했더니 동물병원에서는 구내염 가지고는 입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도 약을 먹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똑같은 환경 조건에 똑같은 먹이를 먹는데도 한 놈은 입안 상태가 건강하고 한 놈은 입안 건강 상태가 부실한 것을 보면서 이게 다 자기 업이구나 하는 것을 또 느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그렇듯이 결정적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치아 건강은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할 정도로 치아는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유전적인 치아 건강도 좋지 않았지만 절 집안의 여러 상황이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데 애로점이 많음을 발견하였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이러합니다. 첫째는 절에서는 바로 공양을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법이 잘 없습니다. 다 모인 김에 전달 사항이 있게 되고 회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양치를 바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절 집안의 세면장 시설이 부실해서 양치함에도 아주 불편했습니다. 또 절 음식이 치아 관리에 필요한 칼슘 등 영양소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리고 치아에 문제가 좀 생기더라도 집단 대중생활이다 보니 참는 수가 대부분이라서 병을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극단적 수행을 하는 투굴이나 무문관의 폐쇄된 공간 안에서의 치아 건강은 더욱 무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 무일선원 무문관에서도 치아 건강 때문에 스님들이 안에서 참느라고 애를 먹는 수가 들어 있습니다. 3년은 참 긴 세월입니다. 저도 치통과 치주염으로 고생을 엄청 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스님들은 좀 아픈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 자체를 수행으로 생각하다 보니 치아 관리의 시점을 놓치는 수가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공부를 좀 한다는 스님일수록 스님이 이빨 좀 아픈 것을 가지고 뭘 그러느냐, 다 참아라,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치아를 많이 망가뜨린 특별한 일은 30년 전부터 제가 강의나 법문 중에 목이 좀 잘 쉬어서 늘 사탕을 물고 있었습니다. 유튜브 촬영 최근까지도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목을 풀기 위해서 잘 때에도 사탕을 물고 자는 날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입 안에 염증이 자주 생겼는데 그것이 다 치아와 관계된 치주염, 치은염인 줄 모르고 아예 치과에 갈 생각을 못했습니다. 제가 오늘 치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 경험상 우리 불자들이 절대 치아 건강을 우습게 보지 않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 때문입니다. 치아 건강관리에 대해서 몇 가지 좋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잇몸이나 이가 약한 상태에서 절대 칫솔질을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칫솔모가 부드러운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는 치아에 큰 문제가 생기면 병원 두세 곳을 사전에 알아보고 잘하는 곳에 가야 합니다. 치과라도 다 똑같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의사 선생님이 실력이 있어야 하고 또 늘 공부하는 의사라야 합니다. 치과 기술도 하루가 다르게 발전합니다. 셋째, 양치질 할 때 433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보통 333 법이라 하는데 저는 433 법을 얘기합니다. 하루 4번, 식후 3분 이내 3분을 닦아야 합니다. 과일 차를 마신 경우에는 10분 지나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기 전에도 양치질을 꼭 해야 합니다. 그래서 4번입니다. 넷째, 치약은 칫솔의 2분의 1에서 3분의 1 이상은 안 됩니다. 치약에 있는 너무 많은 종류의 첨가제 때문입니다. 특히 계면활성제, 연마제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헹굼을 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소금물 가글이 좋습니다. 소금물 가글은 삼투 현상을 일으켜 입안을 깨끗하게 하고 소금물 자체의 성분이 소염, 살균 작용을 해서 충치와 잇몸병 예방에 큰 효과를 줍니다. 여섯째입니다. 칫솔은 평소에 유리병 소금물 속에 담가 두었다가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칫솔에 있는 미생물과 여러 세균들의 번식을 억제한답니다. 물은 1, 2주에 한 번 갈아주면 됩니다. 일곱째입니다. 기도할 때는, 특히 독송기도할 때는 반드시 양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곧 정성입니다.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맹물 가글, 소금물 가글이라도 꼭 해야 합니다. 특히 고기를 먹었을 때는 반드시 양치를 단단히 하십시오. 여덟 번째입니다. 가족 칫솔이나 기숙사 동료 칫솔을 절대 맞닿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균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도 양치질을 하셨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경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40개의 이를 가지셨는데 고르고 하얀 것이 보기 좋았다고 합니다. 한 번은 부처님이 아주 가는 나뭇가지를 이쑤시개로 쓰시고 땅에 던지자 곧바로 뿌리를 내리고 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이 나무의 이름은 님이라는 나무인데 인도 성지순례 길에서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님. 예, 님이라는 나무가 인도 사람들에게는 지금도 칫솔 대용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예, 언제 한번 더 구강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생활 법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늘 관심 가져주시고 또 구독 권선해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고 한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들은 다 이 부처님 정법을 포교하는 이런 채널에 다들 관심을 가지시고 협조해 주셔야 합니다. 예, 우리 정법은 오래오래 존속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늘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